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입니다. 메타버스, 매주 타는 버스를 통해서 전국 곳곳의 마을 주민들로부터 절절한 꿈과 소망을 전해 들었습니다. 대전환의 시대, 공정성장의 무대 역시 마을입니다. 내가 사는 동네가 발전하고 일자리가 많아질 수 있도록 지역 맞춤형 산업, 에너지, 교통, 생활환경 인프라 구축을 저희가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공공기관 지방 이전도 미루지 않겠습니다. 주민 참여를 바탕으로 지방정부가 계획하고 중앙정부가 이를 적극 지원할 수 있도록 자치분권과 재정분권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자치경찰과 교육자치도 강화해서 보다 안전한 마을을 만들고 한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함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재명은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역임하면서 국토균형 발전이 얼마나 시급한 과제인지 잘 알게 됐습니다. 그 마음으로 전국 226개 시군구 주민들에게 약속드립니다. 골고루 잘 사는 균형성장 대한민국, 나와 우리 이웃을 위해 앞으로 제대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광명시민 여러분, 서울의 베드타운이었던 광명시는 지난 10년 동안 눈부신 발전을 이루어왔습니다. 구도심 환경 개선과 도시재생, 사통팔달 광역교통, KTX 광명역세권의 상생을 통해 성장 가능성을 입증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도시가 되었습니다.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광명동 철산동, 하안2 공공주택지구, 구름산지구 재개발로 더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광명의 중단없는 발전과 품격 있는 명품도시 완성을 위해 시민 여러분께 6가지를 약속드립니다. 첫째, 광명시흥 3기 신도시의 전기차 집적단지 조성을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전기차 집적단지 조성으로 좋은 일자리가 창출되고 광명시흥이 미래차 산업을 선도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 광명시흥을 첨단 산업과 제조, 유통, 주거가 융합된 혁신 클러스터로 키우겠습니다.
광명 시흥 테크노밸리와 폴리텍대학, 스마트 신도시를 연계한 서울 서남부 산학민 산업클러스터가 조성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첨단 혁신 산업 거점과 맞물린 광명 시흥 신도시는 그린 스마트 도시의 표준이 되도록 돕겠습니다. 셋째, 목감천 저류지가 레저타운으로 조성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목감천 7만 5천 평 저류지에 광명시가 추진하는 체육시설, 주민 커뮤니티 시설, 녹지가 어우러진 레저타운을 조성하여 광명 시민들에게 체험형 관광지가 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넷째, 인천 지하철 2호선 신림 연장을 검토하겠습니다. 광명시에는 인구 20만 명 규모의 택지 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어 광역교통체계를 선제적으로 구축해야 합니다. 하안동을 경유해 신림으로 가는 연장 노선을 검토하겠습니다. 다섯째, 광명 스피돔 경륜장을 문화, 체육, 예술, 청년, 창업을 위한 공간이 되도록 돕겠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소방관들의 자긍심이 될 국립소방박물관을 차질 없이 건립하겠습니다. 또한 광명 스피돔 유휴공간 6천여 평을 활용해 스포츠 전시 체험시설, 판매시설, 음식문화거리를 조성하는 광명시 계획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여섯째, 하안동 서울근로청소년복지관 부지를 복합 개발하겠습니다. 지난 6년간 방치되어 온 서울근로청소년복지관의 복합 개발을 추진하여 광명시민의 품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광명시민 여러분, 지난 10년간 더불어민주당은 변화의 무풍지대였던 광명에 변화의 씨앗을 뿌려왔습니다. 그 씨앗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확고한 미래 비전과 실행력을 갖춘 이재명이 더 큰 광명을 위한 더 큰 도약을 이루겠습니다. 이재명이 열어갈 광명시의 미래를 기대해 주십시오. 앞으로 제대로 이재명이 하겠습니다.